안녕하세요. 네오비 아카데미에서 창업을 준비 중인 105기 이종천입니다. 오늘은 저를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그 첫 번째 순서요. 제 삶의 가르침을 준 시절들이라는 제목으로 광주은행에서의 시절들을 잠깐 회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천명을 지나 60을 앞둔 나이에 부동산 중개업이라는 분야에 진출하여 새로운 꿈을 꾸며 이렇게 나의 얘기를 쓰고 있는 자신이 참으로 감사하다는 생각을 해보며 저 자신에 대하여 몇 자 피력하고자 합니다. 학문과 덕을 두루 갖추신 시골 유지로서 정치활동을 하시며 고향을 발전시킨 공로로 생전에 송덕비를 받을 만큼 존경을 받으신 부친으로부터 지독 시복의 가훈을 받으며 전남 영광에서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지금 생각하여도 가슴 뿌듯한 대학 시절은 청운의 꿈을 안고 대학 도서관에서 아침 6시부터 밤 12시까지 경제학도로서 학과 공부는 물론 다양한 분야의 책들을 접하였고 밀알에서 농촌 봉사 서클에 참여하며 역사의식 및 사회 문제를 인식하기 시작하였습니다. 평소 진취적인 성향으로 인간관계에 적극적인 저는 대학을 졸업한 후 광주은행에서 금융서비스 업종에서 첫 직장생활을 하였습니다. 행원 시절 148명이 응시하여 2명이 합격한 여신 전담고시에 합격하면서 대출 업무에 대한 실력을 인정받아 한국금융연수원에서 주관하는 전문심사역 자격증을 취득하며 대출 심사역으로 활동하여 대내외 표창은 물론 사내 강사로서 후배 양성에 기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책임자 시절에는 섭외 부분에서도 각종 신상품과 비자카드 유치 실적을 인정받아 은행장 표창과 포상금을 받는 등 지점 활동을 하면서 경험한 섭외 부분에서도 자질을 인정받기도 하였습니다. 돌이켜보면 광주은행에서의 10여 년은 제 삶의 기본을 가르쳐주고 자양분을 준 아주 감사한 시절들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